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팔일 큐티 말씀입니다. 창세기 사십이 장 일 절로 십칠 절입니다. 그때 야곱이 애굽에 곡식이 있음을 보고 아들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서로 바라보고만 있느냐? 야곱이 또 이르되 내가 들은즉 저 애굽에 곡식이 있다 하니 너희는 그리로 가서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사오라. 그러면 우리가 살고 죽지 아니하리라 하매 요셉의 형 열 사람이 애굽에서 곡식을 사려고 내려갔으나 야곱이 요셉의 아우 베냐민은 그의 형들과 함께 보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의 생각에 재난이 그에게 미칠까 두려워함이었더라. 이스라엘의 아들들이 양식 사러 간 자 중에 있으니 가나안 땅에 기근이 있음이라. 때에 요셉이 나라의 총리로서 그 땅 모든 백성에게 곡식을 팔더니 요셉의 형들이 와서 그 앞에서 땅에 엎드려 절하매 요셉이 보고 형들인 줄을 아나 모르는 체하고 엄한 소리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어디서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곡물을 사려고 가나안에서 왔나이다. 요셉은 그의 형들을 알아보았으나 그들은 요셉을 알아보지 못하더라. 요셉이 그들에게 대하여 꾼 꿈을 생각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정탐꾼들이라. 이 나라의 틈을 엿보려고 왔느니라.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내 주여 아니니이다. 당신의 종들은 곡물을 사러 왔나이다. 우리는 다 한 사람의 아들들로서 확실한 자들이니 당신의 종들은 정탐꾼이 아니니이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아니라 너희가 이 나라의 틈을 엿보러 왔느니라. 그들이 이르되 당신의 종 우리들은 열두 형제로서 가나안 땅 한 사람의 아들들이라. 막내 아들은 오늘 아버지와 함께 있고 또 하나는 없어졌나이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정탐꾼들이라 한 말이 이것이니라. 너희는 이같이 하여 너희 진실함을 증명할 것이라. 바로의 생명으로 맹세하노니 너희 막내 아우가 여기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여기서 나가지 못하리라. 너희 중 하나를 보내어 너희 아우를 데려오게 하고 너희는 갇혀 있으라. 내가 너희의 말을 시험하여 너희 중에 진실이 있는지 보리라. 바로의 생명으로 맹세하노니 그리하지 아니하면 너희는 과연 정탐꾼이니라 하고 그들을 다 함께 삼 일을 가두었더라. 아멘.
기근은 애굽 땅에만 닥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집트와 메소포타미아 전 지역에 걸쳐 일어났죠. 그러나 다른 곳은 요셉과 같은 인물이 없었기 때문에 이 흉악한 흉년을 대비하지 못했습니다. 오직 애굽에만 곡식이 있었죠. 그래서 세상의 모든 나라 사람들이 다 애굽으로 몰려와 양식을 사가야 했습니다. 야곱의 가족에게도 이러한 재앙은 예외가 아니어서 식량이 다 떨어졌습니다. 야곱은 아들들을 애굽에 보내 곡식을 사오라고 합니다. 그런데 모든 아들을 다 보낸 것은 아니었습니다. 막내 아들 베냐민을 빼고 열 명의 아들들만 보냈죠. 야곱에게는 요셉이 무척 특별한 아들이었었는데요. 요셉이 없는 자리를 베냐민이 대신하였습니다. 베냐민도 야곱이 사랑했던 라헬의 아들이죠. 이미 요셉을 잃은 야곱은 베냐민도 잃을 수 있다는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그의 마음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이는 그의 생각에 재난이 그에게 미칠까 두려워함이었더라. 요셉을 잃은 충격이 일종의 트라우마가 된 것이죠. 이때 요셉의 주 업무는 무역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곡물을 사러 오는 사람들과 거래를 하는 것이었죠. 그런데 그의 앞에 일단의 사람들이 엎드려 절을 하는 것입니다. 요셉은 깜짝 놀랐죠. 그들을 보니 틀림없는 형들이었습니다. 형들이 요셉을 향하여 엎드려 절을 할 때 요셉은 어떤 그림을 보았을까요? 요셉이 어렸을 때 형들의 볏단들이 자기 볏단을 향하여 절하는 꿈을 꾼 것이 생각났을 것입니다. 그러나 과연 요셉은 자기의 꿈이 이루어졌다고 기뻐했을까요? 그렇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이 같은 비극적인 상황을 생각한 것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꿈이 이루어진 것 같지만 온전히 이루어진 것은 아니었죠. 아직 남은 숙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요셉은 이 숙제를 하기 위해 형들을 모르는 척하죠. 왜 그랬을까요? 그들에게 고통을 주기 위해서일까요? 아닙니다. 요셉은 이미 형들을 다 용서했죠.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 꿈을 보여주신 것은 하나님이 여기까지 이끄실 것을 계획하셨기 때문일 거라고 요셉은 생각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크신 뜻 가운데 일어난 일이니 형들에게 원수를 갚을 수는 없는 것이었죠.
요셉이 이미 다 용서를 했다면 그러면 무엇 때문일까요? 요셉이 원한 것은 바로 화해였습니다. 그 화해는 형들이 자신들의 잘못을 인정하고 자신들이 한 행동에 대해서 후회하고 있을 때 가능한 것이죠. 그래서 요셉은 형들의 마음을 먼저 알아야 했습니다. 요셉을 팔아넘길 때의 그 적개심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지, 아니면 과거의 과오를 정말 반성하고 있는지. 그래서 요셉은 그들을 정탐꾼으로 몰아갑니다. 그러자 형들은 자기들은 그런 사람이 아니라며 자기들의 신분이 확실한 사람이라는 것을 말하기 위해 자신들의 신상에 대해서 언급하죠. 그들은 외국의 스파이가 아니라 한 아버지의 아들들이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그러나 요셉은 한 번 더 형들을 몰아붙입니다. 아니라, 너희가 이 나라의 틈을 엿보러 왔느니라. 그러자 그들은 좀 더 자세히 자신들의 상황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당신의 종 우리들은 열두 형제로서 가나안 땅 한 사람의 아들들이라. 막내 아들은 오늘 아버지와 함께 있고 또 하나는 없어졌나이다. 드디어 형들의 말 속에서 요셉 자신이 등장하는 것을 듣습니다. 하나는 없어졌다는 것이 바로 자기를 말하는 것이었죠. 저 같으면 여기에서 소리를 질렀을지도 모릅니다. 당신들이 나를 여기 팔았잖아. 그러나 그는 흥분하지 않고 그들이 평화로운 사람이며 어떤 정치적인 목적을 지니지 않은 평범한 한 가족이라는 것을 증명하라고 합니다. 그들의 말이 사실이라면 그들은 자기들이 언급한 그 한 명의 동생을 데려와 그들의 말이 사실인 것을 증명할 수 있을 것입니다. 너희는 이같이 하여 너희 진실함을 증명할 것이라. 바로의 생명으로 맹세하노니 너희 막내 아우가 여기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여기서 나가지 못하리라. 아마도 요셉은 자기 동생 베냐민마저 어떻게 된 것이 아닌가 의심했을 수도 있습니다. 요셉은 베냐민의 얼굴을 보기 전까지 안심할 수 없었죠. 그래서 요셉은 아홉 명은 혐의가 풀릴 때까지 감옥에 갇혀 있고 한 명만 가서 막내 아우를 데려오도록 합니다. 요셉은 그들을 일단 감옥에 삼 일을 가두죠.
요셉은 자기가 갇혔던 감옥의 비참함을 조금이라도 경험하게 해주고 싶었던 것은 아닐까요? 그러나 만일 그렇다면 삼 일은 너무 적죠. 요셉은 가장 적게 잡아도 만 이 년, 길게 잡으면 삼, 사 년은 감옥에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노예 생활을 한 기간도 생각하지 않을 수 없죠. 아니, 무엇보다도 형들에 의해 웅덩이에 갇혀 공포에 떨며 슬피 울었던 그 시간들. 형들이 자기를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아 넘겼을 때의 그 트라우마는 그들에게 어떤 형벌을 가해도 해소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요셉은 그저 자신의 계획을 위해서 형들을 삼 일 동안 가둔 것일 뿐 그들에게 원수를 갚을 생각은 전혀 없었습니다. 요셉의 소원은 오직 형들이 참된 회개를 하는 것과 이전의 잘못을 다 잊어버리고 진정한 화해가 이루어지는 것뿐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요셉이 원한 것은 화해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힘든 길을 가고 있는 것이죠. 그는 그 자리에서 자신이 요셉이라는 것을 밝힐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면 피곤하게 계획을 세우지 않아도 되었죠. 그렇게 하면 형들은 당장 잘못했다고 요셉 앞에 무릎을 꿇고 빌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후회는, 그런 회개는 진정한 회개라고 할 수 있을까요? 요셉이 지금 권력자로 있기에 그 힘에 굴복해서 자신들의 잘못을 고하는 것이라면 그것은 요셉이 그린 그림이 아니었습니다. 요셉은 그들의 회개를 유도하고 싶었고 그 모습을 보고 진정한 화해로 나가기를 원했습니다. 이 과정이 쉬운 과정은 아니었겠지만 요셉은 자기 자신의 복받치는 감정을 자제하면서 이 계획을 실행시켜 나가죠. 오늘 말씀 속에서 요셉의 지혜에 대해 다시 한번 감탄하게 되는데요. 지혜로운 농부는 기다릴 줄 아는 농부입니다. 싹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가 농익은 때를 기다리는 농부죠. 지혜는 모든 상황들이 무르익을 때까지 기다리며 그 상황이 무르익었을 때 그때 해결을 보는 것이 지혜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요셉은 당장 동생을 보고 싶었고 당장 형들에게 자신을 밝히고 그들을 부끄럽게 만들고 싶었고 당장 아버지를 보고 싶었겠지만 인내하며 참았습니다. 때가 이를 때까지, 결정적인 순간이 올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오늘 보게 되는 이 요셉의 지혜를 배우고 싶습니다. 때가 성숙할 때까지, 임계점이 차오를 때까지, 톡하고 건들기만 해도 해결이 날 때까지 기다리는 그런 지혜를 배우고 싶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당장 해결하고 싶은 일이 있을 수 있으나 과연 때가 되었는지, 분위기가 무르익었는지 기다리는 마음을 주옵소서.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상황까지 그렇게 몰아가는 요셉의 지혜를 배우게 하옵소서. 사람을 대할 때도 당장 그 사람의 마음을 알기 위해 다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마음이 어떤지를 알 수 있을 때까지 교제하고 관심을 갖고 마음의 귀를 기울이게 하옵소서. 무슨 일이든지 감정적으로 처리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